힘내라 힘내라 강찬밥. 이겨라 이겨라 강찬밥. 롤드컵 진짜 강찬밥.
아, 이거 노틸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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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 리듬이 아닙니다. 마침표가 중요합니다. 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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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입니다.
미안해! 천 원 내고 해. 그리고 장난해 나랑? 오천 원 내야 된다고!
천 원으로 해적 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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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천 원 더 안 내면 싹 다 날릴 거야 내가. 어? 나 지금 게임 중이라 지금.
이렇게 하는 건가요?
하지 마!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아, 얘 기다리고 있었어. 고수달! 넌 죽었어. 고구모 약간 자기가 제일 자신 있는 거 뽑았을 거야. 내가 지금 옷곽인데 쟤가 상대팀 걸렸는데 만만한 거 절대 안 해.
딩거 못 믿는데 룹신을 믿어.
어, 넌 뒤졌다. 나이스! 고구모 컷! 자, 딩거가 노플이잖아요. 가자 그냥. 오케이? 뭔지 알지? 무조건 잡지. 나이스 샷. 아, 이거 캐릭터 은근 넘네. 아니, 딩거 상대로 세트하면 이런 거 안 나오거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 야스오도 가능해. 어, 좋아요. 수면 씹혔고.
몸, 나한민.
아, 샷! Nice shot! 샷! Nice shot! 정글몹을 이용해서 잡아주시면 돼요. 나이스 나이스. 너 부사장해. 어? <laughs> 고수달 너는 인턴부터 시작해. 야, 전령 전령. 어? 어 뭐야? 아. <laughs> 아이씨. 아.
악플 달지 말고.
아, Q가 딩거에 안 박히고 포탑에 박혔구나. 아씨. 어? 궁 쓰면 궁 쓸 것 같긴 해 근데.
목표를 포착했다.
고수달 컷!
안 피했어. 아니 할 게 없어. 우리 팀 너무 잘해가지고. 팀이 너무 잘해도 할 게 없고 너무 못해도 할 게 없어. 할 게 없기는 왜 없어. 할 게 왜 없어. 여기 있잖아 여기. 와! <laughs> 진짜 살고 싶은가 보다. 와. 서포차가 나긴 한다. 서포차로 하자. 우리 고인턴. 지금이니! 아이! 컷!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잡아 잡아 잡아. 아이 뭐 터뜨려 보던가. <laughs> 야! <laughs> 아, 요렇게 해가지고 고수달을 들여밟으면서 저는 다 마스터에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 새롭게 부임한 부사장입니다. 아주 잘하네. 아주 좋아.
앰비션 삼십 세 전 프로게이머
이대로 가자. 올라가자잉. 짬타수아님. 짬타수아님 이제 맞딱 딱딱딱이라고 해주세요. 다딱이 아니니까 아시겠어요?
원 트위터를 올리 이 분 뒤 악질 저격이네요.
넌 뒤졌다. 아이, 얼마나 보기 좋아. 같이 마스터로 올라가고, 어?
형 고수달한테 너 개 못하잖아 한 번만 해줘.
얼마나 그림이 이뻐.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고수달한테 말 걸면은 진짜 절교할 수도 있어. 절교당할 수도 있어. 여기 친추창에 사라질 수도 있어. 아, 벌써 잡혔네. 아씨, 까비 까비. 한 번만 더 할까?
어?
아! <laughs> Hi hi.
좋다.
<laughs> 아, 왜? 어어. <laughs> 아, 야, 그러니까. 아, 이거 정글 차이로 치면은 이거 나 진짜 절교각이야. 바로 그 고수달의 애완돌 강자석 생각으로 갈 수도 있어. 밀려봐. 가자. 아, 가야지. 노플이잖아. 아, 정말 안 썼어도 됐는데. 아트가 육 되면 한번 가볼 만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요런 식으로다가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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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주로 평타 위주로 요런 식으로다가 에, 오 점 구 레벨인 게 오히려 더 방심이 되는. 뭐야 이거. 미년들아, 이 녀석을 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되겠다. 너무 체력이 많다. 프리징하다 죽는다. 와씨, 참서폿이네 이거. 헛! 혼자야 혼자. 채굴 좀 할 수 있겠다 이거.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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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와, 진짜 맛있겠다.
아, 뭐해! 아, 이 새끼 기분이 안 돼 있네?
고수달, 내가 한 판 이겨줄게. 내가 두 판 빨아먹었으니까 어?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다시 올려줄게요. 에? 야야야야야, 가자. 렝가부터 렝가부터 렝가부터. 아, 스카너궁 니궁 좋더라. 야, 니궁 쩔더라. 어? 니궁 쩔더라. 고수달 얌전히 있어봐. 어? 고수달 전령 줘 말어. 어? 아, 이 사람 단단히 삐졌네. 아, 왜 삐졌어. 아. 야. 야야야. 오케이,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넘어오시고 또 넘어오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 어, 느낌 안 좋긴 하다. 야, 레오나, 야, 괜찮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건 뭐예요?
This is assisted.
아니, 분명 넘어갔는데 진짜. 아니, 그리고 벽에 꼈으면 그 위쪽에 분명 더 위쪽 벽에 더 가까웠는데 왜 아래로 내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봐. 미니언 클리어 당하잖아. 아이, 우리 고수달 물지 마, 이놈아. 어? 아이, 너도 벽에 걸렸네? 어, 잘됐다. 아, 자!
죽여 죽여 죽여. 약해 약해. 겁나 약해. 오! 궁 좋아. 근데 이거 사 대 오인데? 괜찮나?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쟤, 쟤는 뭐야? 저 벽에다가 그냥 벽에다가 머리를 박아버리는데? 아이고, 아, 까비. 아, 좋다, 좋아. 아우, 좋다. 이게 이거지, 이거지. 이게 고수달과 강찬밥이지. 우리 좀 더 높은 곳에서 만나자. 여기서 만나지 말고. 어? 이지.
소환사가 게임.
오케이. 좋아요. 아, 마지막 앵글도 얼마나 예뻐. 십오 레벨 세주, 십오 레벨 아펠리오스. 어? <clears throat>
오늘 유튜브 한 사흘치는 뽑은 거 같네.
아, 사옥이 또 저기 들어갔다. 아, 진짜. 사옥이 때문에 진짜 스피커 줄이 몇 번이 끊어졌는지. 어, 여기 원래 그 지금 시간 아니야. 저기 봐봐. 이거 봐. 저렇게 우다다 하면서 그냥 줄 다 끊고 다녀. 미친 고양이 진짜 저놈 진짜.
솔직히 포피보다 앰비션이 더 귀여움. 나도 앰비션 저렇게 안고 쓰담쓰담하고 싶다.
아이고, 좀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상상하면 좀 열받는데? 아씨.